오늘도 금요기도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이 꼭 이루어지는 은혜의 시간, 또 하늘의 놀라운 기적을 맛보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설교의 왕자라고 불리던 이 스펄전은 기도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항상 설교해야 한다고 말하지는 않지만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기도해야 한다고 가르친다. 스펄전은 또한 기도하지 않고 성공했다면 이 성공한 그것 때문에 망할 수가 있다고 경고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기도의 성자라고 불러지는 E.M. 바운즈는 기도에 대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기도의 실패자가 바로 삶의 실패자다. 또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잘 기도하는 자는 잘 배운 자요, 또 많이 기도하는 자가 많이 배운 사람이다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명만 더 하겠습니다. 이 세계적인 선교학자 이 패드릭 존 스톤은 내가 일하면 내가 일하는 것이지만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신앙의 선배들의 평생 신앙을 붙들며 살다가 깨달은 것은 바로 기도의 중요성입니다. 기도가 정말 중요하다. 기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선택사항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또 크리스찬이라면 꼭 해야 하는 필수 조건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기도하기 위해 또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있어서 기도는 필수이고 또 특권이고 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기도에 관한 유명한 성경 구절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인 구하라 주실 것이요, 또 찾으라 찾을 것이요, 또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 이 성경 구절은 너무 유명하다 못해 이 영국 크리스천 투데이라는 기독교 신문에서 크리스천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 7가지를 조사했는데 그 중에 하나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이 구하기만 하면 주시고 또 두드리기만 하면 열린다고 하는데 이 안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저도 어릴 때부터 참 좋아하던 성경 구절입니다. 오늘은 이 본문, 이 성경 구절을 통해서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이 필수 조건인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또 우리는 왜 기도해야 하는지, 또 마지막으로 무엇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먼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냥 한 번씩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라고 나와 있지만 이 헬라어 원어로 보면 이것은 이 명령사입니다. 이 명령사는 지속적인 용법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계속적인 행동을 표현하는 동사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본문의 동사들은 이 계속해서 구하라, 또 계속해서 찾아라, 그리고 계속해서 두드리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동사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표현해 보자면 이 구하는 것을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라, 또 찾는 것을 절대로 포기하지 말아라, 또 두드리는 것을 포기하지 말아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것이 많습니까? 아니면 기도의 응답이 안 이루어지는 것이 많습니까? 당연히 응답이 안 이루어지는 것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하나님의 일, 이 하나님의 생각은 언제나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예측 가능할 수 없는, 또 제한할 수 없는 너무나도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자신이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퉁이를 돌아가시는 하나님, 모퉁이를 돌아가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어느 정도 이해가 가고 보여서 따라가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눈앞에서 사라지시는 겁니다. 굉장히 당황스럽고 이해가 안 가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따라갔더니 또 어느 순간 갑자기 눈앞에 나타나시고 또 지금까지 내 삶에 행하셨던 그 일들이 어느 정도 이해가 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해가 갈 때쯤 또 잘 따라가고 있을 때쯤 갑자기 하나님께서 눈앞에서 또 사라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퉁이를 돌아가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아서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제한할 수 없는 너무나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디자인해 놓은 우리의 인생, 그 공식에 하나님을 끼워 맞춘다면 하나님을 우리의 수준으로 제한시켜 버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구하고 찾고 두드렸지만 우리의 삶이 원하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아서 낙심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럴 때마다 성경은 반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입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구하고 또 구하고 또 구하는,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실 일들을 기도를 통해 많이 남기시는 모든 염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우리는 왜 기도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첫 번째였던 어떻게 기도하는가 보다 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이 기도의 대상이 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로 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구절을 보시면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누가 돌을 주겠느냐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또 11절을 보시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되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바로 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인데, 이 관계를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더 깊이 맺어갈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이 사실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자녀의 관계를 잊어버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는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계산적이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요청하시는 이유는, 또 그러한 상황 가운데로 계속 우리를 이렇게 몰아가시는 이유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이 한 번 보고 말 그런 관계가 아니기에 또 한 번의 거래로 기도의 자리가 끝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계속해서 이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의 어떤 아버지다라고 가르쳐주는 자리가 되고, 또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아버지임을 배우게 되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입니다. 하늘 아버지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나를 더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께 모든 것을 구하며 아버지를 깊이 더 알아가는 이 시간 모든 염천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 마지막으로 그럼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사실 첫 번째, 두 번째보다 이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오늘 본문 12절을 보시면 그러므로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라는 말은요, 이 결론이라는 이야기인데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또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지 쭉 말씀하시다가 뜬금없이 갑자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기독교의 황금률이라고 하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결론을 맺습니다. 방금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내용과 연결하려고 하다 보니 좀 이게 연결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이 이유를 알려면 우리 오늘 본문이 마태복음의 어느 위치쯤에 배열되어 있는가를 우리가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는 이 산상설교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7장 7절부터 12절은 이 산상설교가 거의 마무리되어갈 그 끝무렵, 중간 결론격으로 이 본문이 배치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산상설교가 무엇입니까? 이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설교인데, 이렇게 설교하신 이유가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세상 사람들의 태도나 방법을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신 설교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또 하나님 나라 시민의 법을 설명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5장부터 그렇게 쭉 하나님의 나라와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 대해서 설교를 하시다가 이제 결론으로 7장에 접어드는데, 이 기도에 관한 교훈을 하다가 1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하면서 결론을 맺습니다. 이 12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하면 이렇습니다. PPT 한번 띄워주시고요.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 뜻이다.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 뜻이다. 이 사실 5장서부터 6장에 거쳐서 7장까지 오는 이 최종적인 결론이 바로 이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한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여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본 뜻이다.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봤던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은 방금 이 본 뜻을 드러내기 위한 이 하나의 설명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이 기도에 관한 교훈 맞습니다. 하지만 이 기도가 주된 메시지가 아니라 기도라는 형식을 빌려서 이 결론을 설명하고자 한다라는 것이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마지막에는 결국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가야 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듯 기도는 이웃을 사랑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결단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이것이 율법이요 예언서의 본뜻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율법과 예언서의 대강령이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기도도 나만을 위해서, 나만을 위한 기도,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웃 사랑의 기도로, 남을 위한 중보 기도로 확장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단 없는 기도는 이 반쪽짜리 기도가 될 뿐입니다. 제가 중학교 입학했을 때 일입니다. 중학교에 올라가자마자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물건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핸드폰이었습니다. 이 학교에 가면 친구들이 너도 나도 다 갖고 있었는데 저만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집에 와서 어머니께 이게 하루 종일 조르고 또 며칠을 졸랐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때 저희 누나가 딱 등장해서 어머니에게 뭐라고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놀랍게도 그 다음 날 제 앞에 핸드폰이 바로 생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사달라고 사달라고 했을 때는 사주지 않다가 누나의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어머니의 마음이 어떻게 돌아섰는지 지금도 생각해보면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참 화가 나기도 했지만 또 핸드폰이 생겨서 일단 기분은 좋았습니다. 제가 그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중간 다리 역할하는 사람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리고 그 힘은 이 당사자가 가지고 있는 힘보다 더 능력이 있구나. 여러분, 중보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웃을 향해서 흘러갈 때 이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이 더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그 기도야말로 하나님의 본 뜻이기 때문입니다. 또 결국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같지만 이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면 그 기도는 돌고 돌아서 결국 나를 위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선순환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기도가 더 깊고 넓어지기 원합니다. 나를 위한 기도에서 가족을 위한 기도, 또 더 나아가 주변을 위한 기도, 더 나아가 대한민국, 이 세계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 율법서와 선지서의 본뜻을 이뤄나가시는, 또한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모든 염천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우리의 하늘 아버지 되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뿐만 아니라 이웃을 향해까지 우리의 기도가 흘러가는 복되고 복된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구원해 주시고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 나라를 함께 이뤄가기 위한 동역자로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사명을 잘 기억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본뜻을 잘 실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 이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게 하시고 구하고 또 찾고 또 두드리며 아버지 되신 주님과 교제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기도가 이웃을 위해 넓어지고 깊어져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하늘아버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